경희대가 네오가 야, 물화생지가 나오잖아.
응.
근데 다른 학교는 물화생지가 나오는 학교가 없어. 왜냐면 나는 생물을 지원했는데 물화생지가 나올 리가 없단 말이야.
경희대만 그래?
근데 경희대만 물화생지 중에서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부산에서 준비를 <laughs> 하려고 했는데 학원이 없는 거지.
부산 학원 너무 없어.
진짜 해준다는, 그러니까 학원에 다 전화를 했는데 다 학원이 아 근데 경희대는 좀 힘들 것 같다.
문의 진짜 많이 들어, 부산에.
물화생지를 다 해야 되고 막 뭐 문제가 좀 어려워.
면접 학원을 갔어?
그러니까 면접이랑 논술이랑 이런 학원을 유명한 데를 다 전화를 했는데 안 해준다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존나 목동에 호텔을 잡았어.
대박이다.
진짜?
어, 나 목동에 호텔 잡아가지고 거기에 학원을 한 명이 해준다 해가지고 선생님을 학원 선생님인데 나만 과외를 <laughs> 하루에 60만 원을 주고
맞아, 이 얘기는 들었었어.
왜 이렇게 어렵게 온 학교예요.
어 그래서 근데 하루 딱 했어 하루. 그러니까 문제를 찝을 수는 없고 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제 패턴을 알려주는 거지.
음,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뭐 너가 모르는 게 나오면 어쩔 수 없는데 그러면 너가 아는 거라도 얘기를 해야 되고 답을 답만 얘기하면 안 되고 이 답에 대해서 만약에 뭐 그때 문제가 인슐린 이런 거였던 것 같거든?
음.
그러면 내가 인슐린을 알잖아. 그럼 인슐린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 호르몬이 막 이런 것들이 있고 종류가 이런 게 있는데
관련된 얘기를 다 해야 되는구나.
기억나는 사람.
아, 이 기억이 안 나. 이런 이런 종류는 어떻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근데 답은 이거고 이렇게 답도 얘기하고 내가 아는 지식도 다 얘기하는 거지.
음,
그 면접 시간이 30분인가? 길거든? 답은 솔직히 1분이면 끝나잖아. 근데 30분 동안 다 얘기를 하는 거야.
질문을 계속 주고받아.
그래? 우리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어. 그래서 그걸 다, 그러니까 한 명당
한 명당 30분?
30분 꽤나 긴 시간인데.
아니야, 인성이랑 적성 따로 봤는데 인성은 뭐 한 10분?
음,
뭐 이러고 적성은 30분.
너 그때 교수님 기억나?
나 교수님이 기억이 안 나. 근데 이혜준이랑 본 사람 아마 똑같을 걸 같은 날에 봤으니까. 나는 진짜 처음 봤어.
이혜준은 기억난대?
백광이라 했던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왜 울었어? 이거 표정 봐!
술 더 먹는다.
솔직히 수리논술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계열은 이제 논제 1, 2는 이제 지문 보고 하는 거야. 근데 수리가 하나 나와. 근데 진짜 일단 수리 공부를 사실 진짜 아무도 안 해. 진짜 안 하고 합격한 애들한테 진짜 다 같이 논술 전형으로 온 친구들한테 다 물어보면 따로 준비 안 했다.
진짜? 근데 안 했는데 풀 수 있어?
진짜고. 그리고 뭐냐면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제 경희대는 이제 답을 주거든?
쉬워?
모범답안이 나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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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전학교 전년도 게 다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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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일단 내가 풀어보고 그 모범 답안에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따라 써보고 풀이를 해보는 거야.
응. 음,
근데 솔직히 이거 말고는 사실 방법이 없고 경희대는 나오는 데가 또 정해져 있어. 확률과 통계.
음.
아, 문과 논술이면 그렇겠네.
아, 부분이 문과는 그럴 수 있겠다.
그것만 파면 되는데 껍질째 먹었어?
맛있어?
맛?
청포도 같은데?
응.
눈 감고 이거 뭐게?
맛있다.
이러면 청포도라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논술이 된 거야.
갑자기요?
이런 거 안 써요.
경희대 문제를 친구가 풀었는데 이제 답이 그냥 두 줄 만에 바로 나오는 거였던 거야. 그래서 두 줄을 쓰고 학원을 갔는데 이제 학원에도 혼났다는 거지. 풀이 과정이 이러면 안 된다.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모범답안 보고 풀이 따라 쓰는 거.
나는 수리 논술을 계속 했어, 고3 때는.
근데 수리논술 안 보신 분.
아, 논술을 안 봤는데, 근데 계속 했어. 학원? 학원도 다녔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거였어. 내신이 너무 애매했단 말이야.
음.
그 뭔가 내신이랑 수능 성적이랑 막 그렇게 확 차이가 나는 그런 것도 아니었고 뭔가 내신을 버리긴 아까운데 그렇다고 수능을 막 엄청 잘 볼 것도 아니니까 그렇다고
뭘 써야 될지 몰랐겠네. 정시에 올인하기에는 약간.
논술이네.
내신으로 막 하기는 뭐 하고 이러니까 딱 그게 논술이잖아.
음. 그치.
이과생한테는 뭔가 딱 논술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이과 논술이 너무 그게 높잖아. 경쟁률이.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진짜 반이 떨어진다니까, 그치?
그치.
아, 맞아.
최저를 반 이상은 못 맞춰.
최저를 진짜 반이 못 맞춰.
그냥 있는 경쟁률에 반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최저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학교 중에 그냥 약간 몇 개를 골라 썼는데 나는 건대가 너무 가고 싶었거든?
건대 솔직히 좋아.
왜요, 왜요?
그냥 약간 2호선 로망.
이뻐, 캠퍼스도 이쁘고.
아, 나는 진짜 서울을 모르잖아. 그래서 그런 걸 몰랐어.
서울에 대한 그런 거. 그게 9월인가 있었거든 아마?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학원을 등록했어. 건대 논술 대비반으로 3주 다녔나?
음.
그런 반이 따로 있었어?
경희대는 아예 안 준비한 거야, 따로는?
따로 준비하진 않았지. 그냥 건대 논술반으로 3주를 등록을 하고서 건대 시험이 끝나고 나서는 솔직히 수능 공부해야 되잖아.
응.
그치.
그래서 그거 끝나고 나서는 안 했어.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수능이 끝나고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고3은 그걸 모른다? 수능 끝나면 잘 안 해.
그치, 논술하는 애들은 수능 끝나고 공부 시작하지 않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니까 너도 그냥 된 게 아니라, 어쨌든 그쪽 머리도 있었고, 그쪽으로 어쨌든 했고.
얘 근데 수학 좀 잘해.
그래, 지영이 잘해.
화학이랑.
수학 못하는, 나 수학 못해.
나는 진짜 못해. 나 수학 진짜 못해.
야,
나 수학 못해.
야, 너 정도 잘하는 거야.
진짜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해. 진짜.
우리 지영이 1등 하자.
1등이야, 세상에 제일 잘해! 너 2등.
<laughs> 매기는 것 같은데요?
소민이 해양생물 잘 그려.
<laughs> 진짜 개 쓸데없다. 진짜 개 쓸데없어.
근데 그래도 뭔가 아예 학원 안 다니는 것보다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고 말고가 아니라 내가
다녀야 돼.
그니까, 어, 어.
학원을 안 다녔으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을 거란 말이야.
그니까 유형이라도 해본 거.
그냥 써보기라도 했잖아.
음,
그니까 해본 거.
써보기라도 했고 첨삭이라도 한두 번 받아봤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 제시문을 보고 내가 아예 모르는 내용이어도 답을 그래도 어느
응. 그치, 그치.
방법을 알지.
정도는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내용이어도 제시문이 있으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칸은 채울 수 있잖아.
어, 어, 어. 어. 그니까, 어, 어, 어.
응,
그치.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해보고 안 해보고.
맞아.
아예 기본이지 않아? 근데?
소리 좋아.
응.
짠.
아이고, 보드카가 존나 많이 들어갔다.
나도.
그냥 먹자!
아, 진짜 공부해야 되는데.
하실 마음 있으신가요?
아니, 너무 하기 싫어.
왠지 6개월 후에 나는 토익 준비를 하고 있을 것만 같아서 슬프다.
저도요.
저랑 같이 합시다.
근데 나 토익 다시 봐도 그 전 점수 안 나올 것 같아.
야, 너 높지 않냐?
나도
110.
945. 절대 다시 안 나올 것 같아. 진짜. 945는 진짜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대충 봐도 90, 900은 넘던데?
나 씨발.
네, 비켜줄게.
왜 거기서 춤추고 있어?
취해가지고 말이야. <laughs> 바질 키우시는 중. 아, 진짜 너무 웃겨. <laughs> 울지 마.
아, 존나 웃겨. 아까 눈물 찔끔 나오는 게 개웃겼는데.
휴지가 <laughs> 촉촉해졌어. 울었어. 저희는 지금 예전 저희 집을 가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 건가요?
<laughs> 패션이 <laughs> 아, 누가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서 <laughs> 들어갈진 잘 모르겠는데 너무 추억이 많은 동네다.
들어가실 거예요? 말하지 마봐. 나 어딘지 맞춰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나 절대 모르겠어.
어? 효민 이거 봐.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어, 뭐야? <laughs> 이렇게 돼 있나 봐, 쟤.
<laughs> 뭐지 진짜? 뚜벅뚜벅 우리 집을 찾겠다는 정지형 양.
아직 안 틀렸죠?
네.
진짜?
나 아무 말도 하지 않을게. 과거 나의 집. 바로 이곳. 너무 추억이 많은 장소야. 우리 집 현관아.
너무 저 기억나세요? 저 여기 저 안쪽에 차 댔다가 <laughs>
아, 다 뺀다고.
<clears throat> 회기에는 고양이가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방이 이쪽 보는 데였나?
응, 여기야. 요거. 저거. 이 방. 너무 남의 집을 찍는 것 같으니까 그만해야겠다. 뭐야?
가깝지? 좀 차가운 것 같아. 좀 옛날.
지금 몇 시지? 그걸 보러.
좋아해?
응.
오래 끓이면 맛없어. 오래 끓이면 써. 물이 적네요.
집에 있고. 아니, 냄비가 작은데.
물을 좀 더 부어야겠는데? 아니야, 불면 괜찮아져. 불면 되네.
먹읍시다. 어머, 너무 잘 따랐는데?
머그컵 맥주.
짠.
짠. 거품만 먹었어.
벌써?
나 라면을 너무 좋아해.
잭숟갈 쓴다.
응.
알아. 이 라면이랑 콜라 좋아하는 거.
진짜.
그냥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아, 괜찮아, 괜찮아. 가을이야.
살 절대 안 쪄.
아니야, 존나 찌다.
아니야.
불닭소스를 넣어야겠어.
아, 소스를 따로 샀어?
나 이거 진짜 중독이다? 이거 지금 세 통째거든?
진짜? 어디다 넣어 먹어?
그냥 아무 때나 넣어도 맛있어. 볶음밥에도 넣고 그냥 먹다가 이렇게 심심하면은 그냥 넣어 먹어.
괜찮은데? 내 말 들었어?
그래?
응.
그럼 나만 넣을게.
응.
지영 어때?
아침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눈을 뜨고.
올려도 돼? 올려?
수분 좀. 아, 이거 배경 색깔 왜 이렇게 구리게 나와?
약간 호주에 있는 것 같다. 약간 다른 해외에서 그거 하는 것 같아.
있어.
뭐?
나 핸드폰 좀. 내 거 아니야.
쩐다.
내 거야, 내 거야. 나 줘, 나 줘.
지영이 핸드폰 어딨어?
저기.
정지영 핸드폰 가지러 갑니다. 아니, 나 진짜 그 영상 올렸던 거에 그게 진짜 웃기다고. 야, 효민이한테 시키는 거. 눈이, 어.
포크가 좋아?
얘 A수에 미친 거 같은데? 너 A수에 미친 거야?
에이소? 이거 다 핸드크림이야? 나 이거밖에 안 쓰는데. 음.
켜도 되나요?
네. 어때?
이거?
맛있어?
해봐도 모르는데? 나 양배추 먹었어.
휴. 정지영이 쏜다.
찰칵. 개웃기다.